유명산의 봄입니다. 지금 가장 예쁜 빛깔을 띠고 있는 깽깽이풀이에요. 제가 여기 자주 왔을 때 보여주던 그 미용은 아니네요. 정말 이렇게 동그랗게 한 무더기씩 피곤 했는데 지금 약간 계절이 지나가기도 했고요. 이렇게 드문드문 지금 깽깽이들이 이렇게 모여 피고 있는데 요거는 지금 열매를 다 맺은 모습이에요. 열매를 잎들이 다 감추고 있는 모습이죠. 중간중간에 열매가 보이시죠? 네. 감기가 들어서 안 났네요. 지금 여기는 열매가 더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이제 꽃이 갓 지고 나면은 이렇게 열매가 생기는데 처음엔 잎들이 이렇게 좀 작았다가 점점 올라오면서 열매들을 다 가리게 되죠. 오목오목하게 깽깽이 풀들이 곳곳에 있는 유명산입니다. 옛날엔 정말 여기가 깽깽이 풀 관찰하기가 너무 좋았던 곳인데 너무 예쁘죠? 봄에 이 모습을 안 보면 너무 아쉬워서 올해도 너무 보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. 열매와 꽃이 이렇게 함께 있는 그런 시기네요. 지금 오면서요, 이 봄에 가장 색감이 예쁜 건 역시 저는 버드나무인 것 같아요. 우리 오는 길에 청평에서 이제 사내리길로 가지 않고 이제 설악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거기가 물가잖아요. 청평 호반을 끼고 있기 때문에 군데군데 버드나무가 너무 색감이 예쁜 거예요. 야, 진짜 버드나무의 색감이 요 시기에는 정말 놓쳐서는 안 되는 아름다움입니다. 새소리도 너무 좋고요. 진달래도 가득 폈고요. 여기 앞에 버드나무거든요. 아직은 좀 연한 그런 느낌인데 옆에가 이제 봄에 가장 먼저 새순을 내는 귀룩나무예요. 요 색감 너무 예쁘죠? 봄에는 정말 이 귀룩나무의 색감과 버드나무의 색감이 그냥 온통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아카시아가 피기 전에 이제 이 귀룩나무 꽃이 4월 한 20일 정도 지나면 필 것 같은데요. 정말 언제 봐도 너무 아름답습니다. 지금 꽃망울들을 다 맺고 있어요.
너무 예뻐요. 이제 이렇게 보이는, 저 멀리서 보이는 이 연두색의 색감들 있죠. 이게 다 이제 버드나무의 색감들이거든요. 버드나무 새순이 나올 때 멀리서 보면은 마치 노란색 꽃 같아요. 그죠? 요 하늘하늘하고 요 지금 진안에 얘도 귀룩나무거든요. 귀룩나무와 버드나무의 색감이 너무나 예쁜 4월입니다. 올해도 또 이 나무를 찾아와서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네요. 노루귀도 꼭 한번 만나고 싶은데 <laughs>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한번 돌아보고요.